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루시안 나미 대 미포 블리츠크랭크거든요. 이 조합 같은 경우는 블리츠크랭크의 Q를 조심해 주시면 결국에는 라인전에서는 쉽게 이길 수 있는 구도이긴 해요. Q만 잘 유도해서 빼주시면은 그 그랩이 없는 동안에는 루시안 나미가 상대방을 엄청 때릴 수 있고 그걸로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좀 괜찮은 조합이다. 그리고 1레벨에 지금 보시면 라인전 바로 와서 이렇게 와드를 지금 설치해 주시잖아요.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 설치를 하는 이유는 위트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건데, 이거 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라인전에서 상대방이 몰래 와서 1레벨 때 주도권 잡으려고 정글 안 때려주고 주도권 잡아주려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여기서 딜교를 잘못 당해준다? 나 플래시 빠지거나 피가 많이 빈사 상태가 되어 있다? 라인전 자체에 성립이 안 돼요. 그러면 초반 주도권을 상대가 가져갈 거고, 그걸로 인해서 쟤는 그걸 계속 굴리려고 할 거고, 나는 이 플래시가 없는 동안 계속 라인전을 사리게 될 거고, 그럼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더 풀어가기 힘들 거고, 상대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와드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렌즈로 바꿔와서, 또 렌즈 드는 이유도 뭐냐면 결국에 상대도 또 이런 와드를 설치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가 렌즈로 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예요. 결국에는 이 부시 가운데 주도권을 잡았을 경우에 결국 라인전에서 또 그랩류나 또 다른 원거리 대 원거리 했을 때도 이 라인을 먹는다는 의미는 상대 원딜이 미니언 때릴 때 내가 더 빠르게 상대를 더 견제할 수 있고, 혹은 서포터를 더 견제할 때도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와드를 설치하는 거예요. 혹은 이제 여기 설치할 때도 있고 여기 설치할 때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내가 진짜 빨리 와서 여기다 설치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좀 리스크가 좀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어서 보통 여기다가 라인 와드를 설치하고 집에 가서 렌즈를 바꿔오죠. 자, 이렇게 그랩으로 상대가 빼갔어요. 이러면은 보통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이러고 나서 라인전 자체가 굉장히 빨리 왔다. 이러면은 상대방이 역버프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러기 때문에, 자, 그럼 상대가 우리가 미는 타이밍 때 우리가 지금 딜교하고 보통 2분 30초에서 3분 때 요때 갱킹이 올 수 있으니 계속 인지는 하고 계셔야 돼요. 지금 또 여기서 하나 또 제가 짚어줘야 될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은, 자, 라인전에서 그랩만 조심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자, 그랩을 피했어요. 자, 피하고 나서 자, 상대가 그랩이 지금 18초, 아직 그러면 14초라는 시간이 있는데 이거는 계산을 하고 계셔야 돼요. 계산을 하고 계셔야지 지금 이렇게 뒷무빙 치는 게 아니라 더 때려주셔야 돼요. 더 때려주셔야 돼요. 더 때려주셔서 라인전에서 피를 좀 빼놓고, 많이 빼놔야 얘네들을 여기서 많이 괴롭혀줘야 갱킹이 왔었을 때도 얘네들이 호응이 될 수 없는 거고, 그러면 라인전은 나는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상대 정글러는 아무래도 갱킹 왔었을 때 갱킹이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그걸로 snowballing조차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 정글이 편해지니까. 근데 여기서 들어가니까 바로 가려고 하는 이 움직임 자체 되게 좋아요. 이건 여기 같이 있다가 블리츠가 움직일 때 내가 움직이잖아요. 무조건 블리츠크랭크보다 내가 늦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대가 먼저 와서 우리 렉사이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최소 풀이 빠지겠죠, 그러면. 그래서 지금 백업은 굉장히 지금 맵 리딩을 되게 좋게 하신 거예요, 이거는. 자, 이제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이거 이제 좀 아셔야 되는데, 킬각을 이제 좀 아셔야 되는데, 뭐냐면은 지금 집을 갔다 왔잖아요. 상대 플래시 2개 빠졌고 점화까지 빠졌어요. 그럼 상대 아까 힐 하나 남아있고 우리도 힐 남아있는데 난 점멸 남아있고. 근데 상태를 보니 상대가 mana가 별로 없네요, 이거. mana가 별로 없다는 의미는 뭐냐? 이거 한번 싸워볼만 하거든요. 싸워볼만 한데 여기서 아쉬운 게 지금 루시안이 상대한테 돌진할 때쯤에 E를 걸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좀 먼저 걸어주셨어요. 이러면 상대가 좀 눈치채기 편해요. 어차피 빠져야 되는 라인이긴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대포 미니언 못 버리거든요. 지금 이 티어에서는 지금 못 버리기 때문에 이 라인 자체를 안 박아놓으면 자기가 손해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보통은 이 라인까지 밀고 가야 돼요. 그 얘기인즉슨 뭐냐? 이제 킬각이 나온다는 거죠. 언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걸어주면서 이 걸어주고 적극적으로 이때 같이 나가서 압박을 해줬으면 지금 미스포춘은 거의 죽었겠죠. 제가 봤을 때 이건 무조건 죽었어요. 그래서 이 라인전에서 최소 1kill에서 지금 2kill까지 두 개 다 따게 되면은 솔직히 라인전이 터져버려요. 근데 지금 내가 걸어줘야 될 때 안 걸어줬기 때문에, 안 걸어주고 내가 같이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킬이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킬각을 잡아야 되는 타이밍 때 확실히 잡아주셔야 된다. 상대 스펠 체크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 상대 지금 체력과 mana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그렇죠, 킬각까지 이런 것까지만 잘 봐주시면은 라인전 자체에서 쉽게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시야 잡아주는 건 좋거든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루시안은 그 미스포춘보다 빠르게 지금 집을 갔다 왔고 템을 한번 뽑아온 상태예요. 근데 상대가 집을 갔어요. 템을 더 뽑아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겠어요? 아까 여기랑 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상대가 킬각 잡으면 돼요. 이때부터. 상대가 보시면 곡괭이 더 들고 왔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하고 여기까지 지금 시야를 잡으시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거 하나 더 드시고 이거 빨리 드시고 집 타이밍 그냥 빨리 잡아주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자, 여기 또 한 번 나오는데 아까랑 같은 포지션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 나오는 시점에 지금 이렇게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여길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왜 뚫고 들어가기 힘드냐? 그랩 때문에 그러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이 포지션이 잡았다는 거는 뭐 싸움을 한번 보겠다는 건데 보세요. 이게 결국에 이런 식으로 싸움을 보려고 하니까 되게 애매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싸움이 뭐냐면 그랩은 끌려도 되는데 끌릴 거면은 지금 이 조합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미스포춘은 순간적으로 순간 극딜로 얘를 압박을 해줘야 이 조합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포지션 여기 잡았기 때문에 같이 얘를 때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왔어요. 이거는 Q는 정말 잘 써주셨는데 그 부분이 안 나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루시안 나미 조합으로 되게 힘든 거예요 지금. 오히려 지금 루시안이 죽어버렸어요. 이게 이런 상황에서는 한번 받아 먹고 시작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라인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여기 한번 붙어갖고 해줬어야죠. 여기서 이 라인에서 올라가주면서 이런 시야 체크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굉장히 좋지만 내가 지금 라인전에서 지금 살짝 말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풀기 위해서라도 이 포지션이 한번 활용해서 결국엔 루시안이 상대방을 딜 넣을 수 있는 플레이 자체를 한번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다라는 거. 이거는 나미님 따라갔다가 결국에는 루시안이 혼자 뚫으려고 해보다가 발악은 했지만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지금 라인전이 말렸다.
파랑팀 더블 킬.
그 루시안이 미스포춘을 딸 수 있는 기회가 그 기회가 있었는데 우리가 그걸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다음 상황에서는 루시안 나미 계속 급해지는 거예요. 급해지고 뭔가 해줘야 될 것 같고 너무 지금 좋은 조합을 꺼냈는데 그 조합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으니까 급한 거거든요. 급하니까 계속 실수 나오고 계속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고 그 상황에서 계속 손해보는 상황이 지금 발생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내가 서포터를 하면서 상대 서포터의 그 스킬, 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공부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내가 이 챔피언으로 이제 어떤 스킬을 조심하고 어떤 플레이를 조심하면은 좀 더 라인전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까, 혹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을까, 킬각을 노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좀 더 할 수 있으니까. 자, 시야 잡는 플레이 여기까지 좋았어요.
빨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좋았고 지금 보면 시야까지 잡고 나서 미드까지 밀었죠. 자, 미는 시점에서 저는 자, 이거 같이 때려주는 것도 좋긴 좋은데, 자, 보세요. 여기서 지금 보면 용이 지금 1초 남았어요. 그쵸? 용이 1초 남았고 지금 떴어요. 떴는데 우리 정글이 여기 있네요. 미드도 여기 있네요. 오긴 왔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봤었을 때는 어차피 이거 밀고 백핑을 찍고 어차피 이거 먹을 생각은 계속 해야 돼요. 이거 먹을 생각 계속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집을 갔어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같이 가서 와드 한 번만 좀 충전해 주시면 같이 좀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아까 렉사이 간 시점에 여기서 지금 결국에는 궁까지 썼어요. 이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더 올라가면은 이 한타 할 때 굉장히 조금 우리가 좀 주도권이 살짝 애매해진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그 케넨이 내려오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더 이제 좋긴 하지만은 케넨이 지금 위에서 안 내려오니까 지금 얘네가 이런 행동을 해서 지금 용을 먹은 거지만은 원래는 이 상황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궁이 나간 시점이고 상대가 지금 텔레포트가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지금 모르는 상태면은 이거 치기가 되게 애매해져요. 오히려 이럴 때는 아까 시야 잡아놨으니까 상대가 어느 시점에 들어오는지 파악이 됐었고 빠르게 집에 가서 오히려 상대를 치게끔 유도를 하고 덮쳐먹는 식으로 해서 애들을 다 죽이고 용까지 챙기는 구도까지. 왜? 나미는 결국 궁이 아무래도 좀 범위가 넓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를 가둬놓고 거기서 궁을 쓴다 그러면은 상대의 스펠을 많이 뺄 수도 있고 오히려 가둬놓고 상대를 죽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됐을 때 미스포춘도 궁 쓰기가 되게 애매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더 생각을 해주시고 해줬으면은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어찌되었든 정글러랑 같이 움직여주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그러면 라인전에서 라인 밀고 나서 지금 정글러 쪽으로 동선을 맞춰주시는 건 좋아요. 근데 딱 여기까지 나간 건 좋아요. 이 더 이상 깊게 들어가면 이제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또 둘만 들어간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때부터는 라인 미는 거 봐주시면서 이 정글러랑 같이 한다. 정글러랑 서포터랑 같이 하면서 원딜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 제일 베스트다 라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계속 정글러 위치 확인해서 정글러랑 그 사이드 쪽 압박 같이 들어가 주려고 노력해 주면 좋아요. 그거를 이제 원딜까지 최대한 같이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게 좋고, 그래서 그것만 알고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이제 해드리자면, 맨 처음에 이제 이 와드 플레이 해주신 거는 굉장히 좋았고, 이거 해준 의미는 아무래도 상대가 1레벨 때 그 leash를 안 해주고 이런 데 와서 압박하다가 압박해서 우리한테 이제 우리가 스펠이라든지 피라도 빠져주면은 이제 라인 주도권을 확 가져가게 되니까, 그래서 와드를 바꿔 렌즈를 바꿔워서 이제 렌즈 플레이 하는 이유도 결국엔 내가 이 부시를 점령하기 위한 플레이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라인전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상대 스킬을 뺄 수 있게끔 유도해주는 게 굉장히 좋긴 해요. 굉장히 좋으니까 상대 스킬을 먼저 빼면은 이 조합 자체, 이 조합으로 상대 몰아내는 것 자체가 되게 쉬워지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 주시고, 상대 그랩 빠지는 그 시간, 그러니까 결국 상대방의 스킬 쿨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는 거, 그리고 라인전에서 스킬 쿨 없을 때 공격적으로 내가 평타 때려주는 플레이까지 더 가미되는 것. 내가 스킬로만 때리는 게 아니라 내 평타 한 대 한 대가 초반에 정말 커요. bottom에서는.
bottom에서 그 평타 한 대 한 대 때리는 게 라인 주도권이 엄청 크기 때문에 그 플레이를 계속 지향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어찌됐든 우리가 G타임을 잡았고 왔었을 때 라인이 상대방이 다 박지 못한 상황이었고 상대 스펠 체크나 상대의 지금 컨디션에 따라서 분명히 지금 아까 같은 경우 킬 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게 나왔단 말이죠. 그럴 때 그 킬 타이밍을 잡아서 공격적으로 플레이 해주시라. 그걸 해주셔야지 라인전에서 루시안 나미의 그 시너지를 최대 효율로 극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거고 그걸로 이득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라인전에서 주도권을 잡았을 때는 아무래도 루시안 나미이기 때문에 빠르게 타워를 깨고 미드로 올라가서 플레이 해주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라인전에서 굴려준 다음 그 다음에 미드로 가시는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하나만 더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중후반에 운영할 때 어떻게 해주는 게 좋냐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제일 좋은 거는 타워 일단은 제일 쉽게 가는 거 1차 타워를 다 목표로 하세요. 1차 타워를. 근데 만약에 우리가 미드에 뭐 오리아나나 신드라 같이럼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좋은 애들이 있다? 그럼 bottom을 먼저 깨고 나서 top으로 가서 한번 top을 먼저 깨주셔도 좋아요. 근데 막 제드나 약간 붙어서 먹는 뭐 야스오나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상대가 미드로 왔었을 때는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런 애들은 그냥 미드로 swap을 해주셔서 타워를 깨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같이 미드로 가서 라인을 밀어주시되 계속 정글러 위치 확인해서 정글러랑 그 사이드 쪽 압박 같이 들어가 주려고 노력해주면 좋아요. 그거를 이제 원딜까지 최대한 같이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고, 그래서 그것만 알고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피드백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